Lineage2 The Charm of Weave.
다 준비가 돼 있지. 자, 가자. 안에 들어가자. 안에 가서 밀어버리자. 가자. 가자. 이루별. 자, 윤류. 탱스킬 안 되지? 오케이. 자, 각자 알아서 살아남아. 자, 무태탈해줘. 무태탈해줘. 오케이, 나이스 챔모. 무태탈해줘. 자, 1호. 오케이, 초대 에리아. 아니야. 왜? 안 돼? 에리아 안 돼? 오케이. 자, 무태팟. 안 되면 그냥 해. 오케이, 자, 레이시. 오케이. 자, 내가 브레스. 자, 잠깐만. 나 루트 걸려있어. 그냥 올릴 거야. 브레스. 올렸어. 애들도 파덜이야. 자, 텔비네. 파덜 없고. 애들 다 파덜이야. 율류부터 하나씩 넘기자. 리코님 파덜. 애들 씨발 끝나면 갈 새끼들이라. 1호 리셋. 1호 리셋. 거치 이 새끼 1분 전. 같이. 자, 뒤에 족밥들부터 쳐야 돼. 잉초 쏴 애들부터 넘겨야 돼. 힐러 잡아. 나미코랑 내한을 잡아 넘겨줘야 돼. 내한을. 2초 전, 1초 전 끝나간다. 적 내성문 앞쪽에 있어요. 자, 쏴. 쏴 안 잡히고. 쏴. 쏴 거시기 좀. 내가 못 움직인다. 어디 룬에 들어가요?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파덜. 초대 티꿍, 초대 티꿍, 오케이. 뽕하고 뭐 되는 거 있으면 다 감아주고. 1후, 1후 버리고, 윤류부터, 윤류부터. 오케이, 아군 브레스. 윤류 무적중. 눈에 시어 한 마리 들어갔어요, 형님. 자, 윤류. 누구? 초대 에리, 아킬. 오케이. 별원이 텔존 가서 저기 정리해주세요. 윤류찍 2루 2루 커져 있고, 파치도 커져 있고.
같이 작아졌다. 이룬 아직 커져 있고. 야, 줄었다. 이루 거치 중. 콰치부터, 콰치 먼저 치자. 텔존에 별원형이 텔존에 좀 잡아주세요. 하준이도 텔존 지원해주고. 같이 와. 초대 하준이랑 같이 와. 초대 하준. 초대 아킬. 을류. 을류부터. 나도 텔존 가서 합류할게. 오케이. 나도 기란 텔존으로 합류. 누구 파티하라고? 초대 에리. 또 누구? 강재님. 오케이, 애들 콜한다. 다시 들어가자. 자, 아킬 부활. 티쿵 부활. 오케이. 어설 대마 한번 감아주세요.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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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칩니다. 가자. 일서리 찍, 레이시 찍, 믿고. 우리 무적 올려야지. 늦지 않게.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올라왔어요. 2루. 안에 가서 저기 생존기 엄새끼를 젖어. 오케이, 그렇지. 믿고 하고 애들 무적 중. 오케이. 하야시. 애들 탱실 중이다. 우리 콜해버려. 탱실 안 되지. 콜해버려. 죽지 말고 콜해버려. 했어? 다시 기란 자텔로 모여요. 기란 자텔로 모여. 자, 다 오거든 다시 들어갈게요.
교전. 오케이, 애들 무적중 한번 따봐. 따봐. 애들 무적중. 자, 우리 콜한다. 콜. 우리 콜. 그냥 콜해. 오케이. 자, 날라올 준비해. 애들 팀스킬 빠지면 날라오면 돼. 10초 후에 날라오면 돼. 애들 파절 중이야 다. 5초 후에 날라오면 돼. 콜하겠지. 날라와. 날라와. 기란 날라와. 바로 들어갈 거야. 초대 티쿵, 초대 티쿵. 자, 들어갑니다. 들어가. 외성문 장악. 별하는 앞에 젠자리 봐주세요. 젠자리부터 생존기 빼주세요. 잠깐만, 안에 뭐 들어갔어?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다시 밖으로. 기란 비었다. 강재님 여기 이런데 무게 이런데 막 올라가고 어디서 비비든지 오라만 이렇게 좀 <laughs> 저식이 해주시면 돼요. 고 일로와 일로와. 우리 나와. 여기서 막어. 하준아, 너 여기서 막어. 뭔 수를 쓰든 여기서 막어. 알았지? 일로와. 나머지 일로와. 밖으로 나와봐. 내 성문 앞으로 나와봐. 다 나와봐. 다 나와봐. 다 나와봐. 나와봐. 아킬 캐릭 하준 옆에 붙어있고 나머지는 외성문으로 나와. 일로와, 일로와. 어서 그래. 어설 타고 가자. 하준 찍고 뭐 해봐. 하준 찍고 뭐 해봐. 자, 감어, 감어, 감어. 자, 일석이별. 자, 무적. 오케이, 올라왔고. 탱실 돼? 감아줘. 내가 브레스. 마프 감았어요. 마프 감았어요. 아, 씨발, 야, 좀 들어가는 거 어떻게 안 돼? 어쩔 수 없어. 자, 2루. 자, 배틀 되면 감아줘요. 2루. 1서리 먼저 쳐야 돼. 1서리. 1서리.
애들 올라와 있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가긴 캔슬 돼. 오케이, 교전해. 자, 율류 율류 넘기자. 자, 일처리 돌중 율류. 화차 혼자 간 거야, 형님. 자, 2루 일처리 먼저. 일처리 일처리 도망갔고, 콰츠 콰츠. 애들 기란에서 콜 타고 빠졌어요. 다시 기란 안쪽에 뚫어. 안쪽에 병력 정리하고 다시 밖으로 나갑니다. 다음 누구야? 다음 우리 편. 다옴 우리 편이야. 다옴. 오케이. 양출 각인 중. 다음 각인 중. 좋아. 기란 쪽 다시 밖으로 나가자. 하준아, 내성 문에서 막고, 아킬 누나는 하준이만 따라다니고 나머지 외성문으로 나갑니다. 거기서 계속 쉐키 쉐키 해. 계속 쉐키, 계속 쉐키 쉐키하고 앞으로 나와. 초대 강제님, 초대 강제님. 쏴별 쏴별. 무적 이거 따볼까? 따줘야 돼. 따줘야 돼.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뭐든 뒤에 있는 뭐라도 믿고 믿고 따였다. 오케이, 쏴. 오케이, 쏴. 쏴 넘어갔고, 믿고 믿고 무적 중. 이거 파덜 중이야. 파덜 안에 가면 파덜 없는 새끼들 있어. 안에 들어가서 일단 조지자. 가자. 안에 들어가면 파덜 없는 새끼들 있다. 은대표 없다. 이거 말 많은 잠밀 때 의문사 보냅니다. 참, 아 씨발야, 우리 편 죽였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오케이, 애들 콜 다시. 에, 돈이 뽕 했어요. 다시 밖으로 나가. 하준아, 여기서 지켜. 아킬 누나 하준이 서포트 해주고 나머지는 외성문으로 이동. Assault 딜 얼마나 남았죠? Assault 갖고 이동합시다. 모여봐, 모여봐. 하준이 찍고 모여봐. 오케이, 우리 밖으로, 우리 외성문으로 가자. 나가자. 셔틀 자리까지 쭉 치고 나가. 일로 와봐. 나와봐. 아니, 우리 다 외성문에서 거기 앞에서 대기해. 외성문에서 대기해. 외성문짝에서 지킬 거야. 니뽕이 루운 니뽕이 등장. 루운성 니뽕이 등장. 애들 콜했고.
오케이, 애들 들어온다. 외성문 앞쪽 교전 준비. 일자리별. 거기서 교전해. 생존기 없어. 그냥 써도 돼. 무적 올려도 돼. 늦지 않게 죽기 전에 올려줘. 오케이. 일자리. 일자리. 오케이, 일자리 찍. 오케이. 오케이. 우리 들어가는 중이야. 가서 백업해. 윤류. 이쪽으로 와. 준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자, 윤류. 자, 레이시부터. 레이시 무적 중. 12초 전. 애들 브레스 걸려있다. 1호 리셋. 1호 리셋. 계속 박아줘. 오케이, 나이스 배틀. 오케이, 들어간 애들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자, 윤류부터. 윤류. 의문사. 일사기 버리고요. 콰츠. 오케이. 마사장. 내하늘. 애들 탱스킬 중. 탱스킬 중. 각자 알아서 도망가. 애들 탱스킬 중이니까. 각자 알아서 도망가. 맞아주지 말고. 막 저 언덕으로 도망가든 축길 타고 와도 되니까. 2초 전. 끝났다. 넘기자. 오케이. 다시 도망갔다. 자, 별원 다시 자텔 자리 쪽 점거해 주시고요. 우리 사망자 마을 갔다가 다시 와. 안쪽 다시 정리합니다. 안쪽까지 들어가자. 안쪽까지 들어가자. 가격대 정리. 사코나고. 무태 찍고 가. 외성문으로 나와. 무태 찍고 와. 외성문에서 감아주면 돼. 외성문에서 감아주면 애들 탱스킬 중. 내가 브레스. 외성문으로 와. 하야시별. 애들 콜. 애들 콜. 뒤에 텔비 없다. 텔비 리셋 한번 박아줘. 2루, 2루, 2루 갇혀있고. 레이시. 1편에 기란 왔어요. 예. 쟤네 파트니 기란 왔어요. 예, 갇혀있고. 윤류 갇혀있고. 1짜리. 1짜리부터 1짜리. 오케이, 나이스 배틀. 자, 이거 파덜 중이야. 18초 전. 뭐 리셋 한번 박아줘.
1후. 오케이, 야, 오케이. 자, 저, 어쩔 수 없어. 자, 우리 배틀 올라왔고. 애들 탱 없다. 1짜리 2루 탱스킬 중 곧 끝나. 쫓아가면서 율류 먼저 넘겨야 돼. 야, 이거 넘어간다. 2루 15만 20만 넘어가. 율류 의미사 보냅니다. 2루 5딸 율류 1짜리부터. 1짜리 어디 기어 들어간다. 오케이. 1짜리 찍. 율류. 자, 뭐 파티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율류 10만 10만 5딸. 자, 뭐 파티 할까? 오케이. 초대 아킬. 초대 아킬. 오케이. 나이스 파들. 안 들어왔어. 파들 안 들어왔어. 오케이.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어서 살아서 오라만 좀 줘요. 애들 레미꼬, 레미꼬, 레미꼬 아저씨, 레미꼬 아저씨 이거 철. 애들 파들 중. 나 엑셀. 잠깐만, 잠깐만. 초대 아킬, 초대 아킬. 자, 우리 콜하고 다시 들어와. 콜해버려. 죽지마. 죽어주지마. 콜해. 기란. 기란 다시 이동. 자, 올라간다. 외성문 앞에까지 들어와. 외성문 앞에까지 들어와. 1표. 음사 보냅니다. 1표 도망갔고. 자, 일로와. 레이시별. 레이시찍. 오케이. 옆구리 네코로빈 파덜 중이야. 자, 축기 타고 다시 들어와도 돼. 자, 누구 파티 할까? 초대 강제님. 그래서 1세리 들어간다. 초대 강제님. 초대 강제님. 오케이, 여기 막어. 다시 여기 막어. 같이 들어갈 거야. 다 오거든 같이 들어갈 거야. 일로 와봐요. 오케이. 자, 잠깐만. 내가 가서 뺄 테니까 여기 기다려. 여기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 하준, 하이드 안 되지? 애들 무적 중. 이거 네미코 하야시. 미코 하야시. 치고. 자, 우리 무적 올려. 죽기 전에! 자, 탱스킬 돼요? 탱스킬 돼요? 애들 탱 죽었다. 다 씹어. 다 씹어. 애들 탱 죽었어.
응. 은 대표. 오케이. 레샤 무적중. 딸 수 있나? 25초 전. 하야시 안에 들어간 거 아니지? 안에 뭐 하나 들어갔어요. 은 대표가 들어갔어요. 들어와봐. 우리 다 저기 밖으로 나가봐. 밖으로 나가. 다 밖으로. 하준아, 이 각인 때 안에 저기 정리해주고 와. 유선 죽이면 안 되고. 나머지 다 외성문 밖으로 나와. 다 외성문 밖으로 나와.